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34살에 다니던 회사가 문을 닫으면서 갑작스럽게 백수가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해왔던 일이라고는 서비스직에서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다른 기술은 없는 상황이에요. 다행히 6개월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어서 남편에게 유튜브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고 얘기했고 남편도 그걸 이해해주며 시간을 조금 내어주겠다고 했습니다. 사실 아직 남편 외에는 가족이나 지인에게는 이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. 유튜브를 시작한 건 조금 더 지켜보고 구독자 수가 10,000명을 넘을 때쯤 가족과 지인들에게 오픈하려고 합니다. 아이도 낳아야 하고 집도 사야 하는데 마치 그 길목에서 큰 브레이크가 걸린 기분입니다. 남편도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데 수입이 많지 않아서 제가 돈을 벌어야만 미래를 꿈꾸고 아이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남편은 저를 서포트하기 위해 주말에 알바까지 시작했어요. 지금이 9월인데 남편이 12월까지는 하고 싶은 걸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도 방향이 보이지 않으면 같이 회사를 찾아보자고 말했습니다. 남편에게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마운 마음이 큽니다. 다행히 지금까지 올린 영상이 약 10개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좋은 반응을 얻어서 너무 뿌듯합니다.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앞으로도 매일 1개에서 2개의 영상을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계속 공부하고 노력할 것입니다. 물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유튜브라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요. 영상의 질을 높이지 않으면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 외면받을 수 있겠죠. 그래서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고쳐야 할 부분이나 조언이 있다면 욕도 괜찮으니 부담 없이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피드백이 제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34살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지만 이 치열한 유튜브 세계 속에서 살아남고 성장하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10,000명의 구독자가 되는 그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제 이야기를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